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슨 컨텐츠? 여기 물컵 받아놨고 여기 휴지, 준비물 휴지, 물, 물컵 조금 따라놓은 거. 자, 이제 여기다 놓겠습니다.
쓱.
여기 뚜껑 이렇게 싸고 이렇게 싼 다음에
물 부을게요. 조금만.
물을 겉에 좀 부읍니다. 자, 부었습니다. 자, 이제 여기다 부으면 혼나니까 저희가 아까 해봤는데 진짜 돼요. 약간 찢어졌는데 안 되면은 진짜 저희 주장 안 합니다. 따봉!
진짜 왜 안 누르냐?
아래 보겠습니다. 아래. 우와. 아니 진짜 이번엔 한번 진짜 밖에 나가서 실험해보세요. 친구들이랑. 아, 진짜 됩니다.
이거 한번
저희도 유튜버 보고 해봤는데 진짜 됩니다. 약간 뚝뚝뚝 흘리는데.
우리는 반전이 필요하죠.
자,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. 안녕히 계세요.